레위기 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숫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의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제물이 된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숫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숫송아지에게 한 것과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숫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숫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레위기 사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만일 믿는 성도가 범죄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배하는 자의 마음 자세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의 제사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할 때, 다시 말해서 예배 드리려고 할 때 우리는 어떤 마음 자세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예물을 드려야 하는가 하는 이러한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번제, 소제, 화목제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심령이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의 마음이 완전한 헌신의 자세, 완전히 깨어져서 겸손한 자세, 뿐만 아니라 먼저 이웃 형제와 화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나아갈 때 네 번째 부분은 만일 우리가 죄를 지은 상태에 있다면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실까? 물론 아닌 것을 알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회개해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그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범죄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속죄의 제사를 드리라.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기 전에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있는가 살펴보는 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혹시 내가 실수로 혹은 알지 못했지만, 혹은 이게 의도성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마음의 꺼리낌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한 회개가 먼저 있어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결론 다 말씀드린 것이죠. 자, 아무튼 이 속죄제라는 것은 사 장, 오 장, 육 장, 팔 장, 구 장 모든 이 제사법을 하면서 속죄제, 속건제로 넘어가 설명을 하면서 또 속죄, 화목제, 뭐 번제 이런 이야기가 계속 같이 흘러나옵니다. 상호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하는 자의 마음 자세 모두 상호 연관되어 있는 것이고 종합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번제와 속죄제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번제도 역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완전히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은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화목 제물, 그리고 번제, 그리고 속죄 제물 다 되십니다. 근데 번제와 속죄제의 차이는, 번제는 근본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구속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속죄제는 우리가 그때그때 죄를 지었을 때 어떤 자세로 나아갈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죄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그래서 모든 제사, 예배의 출발점은 번제에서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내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이 인식, 이 깨달음, 이 믿음, 이 신앙 고백, 이것이 예배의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의 마음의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입니다. 헌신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마음 자세, 이것이 예배의 가장 기본 바탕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얼마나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을 살펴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속죄제는 우리가 범죄했을 때 예수 믿지만은 우리 죄가 다 용서함을 받았지만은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가고요. 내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다가 남에게 해를 끼치기도 하고요. 아무튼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용서받은 죄인이지 완전히 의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씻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베드로가 질문합니다. 주님, 내 발만 씻기지 말고 내 온몸을 저 머리도 씻겨주세요. 다른 분도 씻겨주세요 하니까 예수님이 너희는 이제 완 깨끗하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것을 씻을 필요 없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뭔지 아십니까? 너희의 온몸은 깨끗하다. 이 말은 너희가 예수 믿는 순간 완전히 구원받아서 용서받은 상태가 되어졌다. 그러나 여전히 죄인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매일 죄를 짓기 때문에 발만 씻으면 된다. 발은 매일 다니면서 더러움을 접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매일 짓는 죄를 회개할 필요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속죄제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속죄제와 속건제의 차이가 뭔지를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속죄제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인간의 속성, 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부지중에 지은 죄를 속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 이 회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건제라는 것은 뭘까요? 우리 생활 중에 범한 죄거나 혹은 자기 의무를 태만히 해서 남에게 해를 끼쳤을 때 보상으로 사죄로서 하는 것이 compensation 한다는 거죠. 반드시 보상을 해야 된다. 남의 물건을 깨뜨렸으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드리는 것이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보상의 개념입니다. 보상의 제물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속죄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부지중에 범한 죄의 대속입니다. 이 절에 그 속죄제를, 속죄제물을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해서 어떤 때 드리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미 번제 드리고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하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다시 말해서 그들이 고의는 아닌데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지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부지중에 범한 죄의 대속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속죄제물이라는 거야. 근데 만약에 알고 지은 죄는 어떻게 됩니까? 알고 싶습니까? 내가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죄라는 걸 알면서, 간음하는 것이 죄라는 게 알면서 의도적으로 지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어허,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난 뒤에 쉽게 한번 이걸 이렇게 적용시켜 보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범죄하면 하나님이 끊어버린다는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자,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고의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에서 끊어내 주십니까? 그건 아니죠. 다만 하나님의 징계가 반드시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지 못하고 부지중에 남에게 혹은 하나님의 계명도 나도 알지 못하여 혹은 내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부지중에, 그러니까 의도적이 아니게 죄를 범했을 때는 회개하는 것이, 회개하면 바로 용서해 주시지만 알고 지었을 경우에는, 회개했을 경우에 용서는 해주시지만 그에 따른 형벌은 반드시 있다. 이런 것으로 저는 해석되어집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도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하나님 믿고 예수 믿고 어떻게 살아인지를 알고 이제는 이렇게 살겠다고 결단까지 해놓고 아, 또 하나님 앞에 의도적으로 범죄를 짓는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그 나중 형편이 더 심해진다. 근데 이 사람이 구원을 잃어버렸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죄이든지 심지어 고의로 지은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내 마음속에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다만 고의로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형벌을, 형벌을 각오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거기에 대한 이 세상에서의 심판을 받는 것도 피할 수는 없지 않는가. 그러나 고의가 아니고 내가 실수로 혹은 알지 못하여 아주 고의적인 아닌 상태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묵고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깊이 상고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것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큰 위안이 되어집니다. 자, 아무튼 오늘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는 내가 고의는 아닌데 내 연약함 때문에 또 부지 중에 모르고 범죄했을 때 어떤 제사를 드리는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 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일 절까지에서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 하나님의 종이 범죄했을 때, 그 다음에 그 이 절에 나와 있죠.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이 허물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삼 절에 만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자, 이 두 경우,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 금송아지를 만들었다. 자, 이런 경우라는 이야기죠. 백성 전체가, 민족 전체가, 나라 전체가 범죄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 수송아지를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라. 흠 없는 수송아지. 그런데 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절에 가보면 만일 복, 족장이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범죄하면, 다시 말해서 그 사회의 지도자급이 되는 사람이 범죄했을 경우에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라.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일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 중 한 평신도 중에 한 명, 어, 그런 사람이 평민 중 한 사람이 이십칠 절에 나오죠. 범죄했으면은 부지 중에 범하면은 그는 암염소를 하나님께 가져가라. 야, 이게 이제 수염소, 암염소 그리고 수송아지 상당히 차이가 있죠. 뭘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 그리고 온 회중 백성 전체가 범죄했다. 이것은요, 중죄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라고 성경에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자가 되는 것은 더 많은 책임성이 따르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더 중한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 깊은 회개가 필요하다. 그게 수송아지로 대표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족장, 그 사회에 어느 정도 지위가 있는 사람 혹은 일반 평민이 범죄했을 때는 수염소, 암염소 구분해가지고 그것도 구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책임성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속죄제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속죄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차이를 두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사장과 온 회중의 범죄와 족장과 평민들의 범죄를 조금 차이가 둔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과 온 회중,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 하나님의 사역자, 모든 사람이 존경하고 그 사람의 삶과 말과 모든 것을 따르고자 하는 이 기름 부음 받은 영적 지도자가 범죄했을 때 범죄할 수 있습니다. 범죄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 이건 중죄에 속한 것이죠. 그때는 어떻게 하는가 이야기를 합니다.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머리에 안수해라. 번제와 같은 것이죠. 다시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머리에 안수하라. 죄의 전가입니다. 누구에게? 이 수송아지에게. 여호와 앞에서 피로 잡아라. 누가 잡습니까? 범죄한 백성이. 온 회중이, 이스라엘 회중이 범죄했을 때는 장로들, 그러니까 그 백성의 대표들이 와서 잡아라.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그 다음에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손가락을 찍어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을 뿌려라. 특별한 경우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는 기름 부음 받은 다른 제사장이 그 피를 손가락에 묻혀서 이 휘장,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에 뿌립니다. 안 그러면 죽으니까 그 안에 들어가다가. 그래서 그것을 뿌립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에는 그것을 빨아라는 규정이 없고 그것을 걷으라는 규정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얼마나 피로 물들어 있을까요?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피로 물든 이 모습을 봅니다. 이 피가 없이는 이 지성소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걸 절실히 깨닫게 되겠죠. 자, 아무튼 그 휘장에다가 뿌리고 그리고 그 피를 성소 안에 있는 향단불, 분향단을 의미합니다. 분향단의 뿔에 다시 발라라. 왜? 그래야만 기도가 응답되어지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도자의 범죄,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으시고 하나님의 계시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한다. 이 무서운 이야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 전체가 범죄했을 때도 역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지성소에 못 들어가니까. 그리고 기도도 안 들으신다. 이건 중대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족장이나 평민들이 범죄했을 때는 똑같은 과정을 거치지만은 뿔을 가지고 번제단 뿔에만 발라라. 성소 안에까지 들어가서 피를 바를 필요는 없다. 번제단에만 피를 바르고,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신앙 고백만 다시 회복하면 된다. 예수는 나의 피, 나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는 이 정도의 고백으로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피 전부를 회막문 번제단 앞에 쏟고, 이것은 모든 네 가지 경우에 다 해당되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든 온 회중이 범죄했던 족장이 범죄했던 평신도 중에 한 명이 범죄했던 제단 뿔에는 바르고 그리고 피는 쏟아라. 그 다음에 기름과 콩팥을 전부 떼어내라. 자, 우리 화목제에서 보았죠. 기름과 콩팥 가장 안 좋은 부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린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것은 어떻게 합니까? 고기 맛있는 부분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죽도 벗겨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말할 수 있겠죠. 그 모든 것은 바로 진영 바깥으로 가져가서 불살라버리라. 왜? 그것은 죄로 물들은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화목제, 감사와 서원을 위한 화목제의 고기와는 다르다는 겁니다. 이건 죄를 속하기 위한, 죄를 대신해서 안수해서 전가했기 때문에 이것은 고기도 모든 것을 전부 다 진영 바깥에서 불태워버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진영 바깥에서 골고다 언덕에서 자기의 몸을 완전히 어, 어, 헌신제물로 하나님께 드린 것, 그것을 우리에게 상징한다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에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우리가 범죄했을 때, 자, 완전 고의로 악, 악을 행하기 위한 범죄 놔두고, 내가 이게 고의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지만은 나도 모르게 내 죄성에 이끌려 가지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이고 죄를 지었네. 이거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이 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이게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때 깨달음이 오는 순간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드리라. 다시 말해서 회개를 해라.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이 예배도 안 받으신다. 특히 기름 부음 받은 지도자나 혹은 가족 전체 혹은 민족 전체가 범죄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향단불에도 발라라. 다시 말해서 기도도 응답되지 않을 수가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번제단 뿔에도 발라라. 신앙 고백을 다시 회복해라. 번제단은 우리의 신앙 고백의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온몸을 불태워 드렸다는 이 바로 그것이 번제단 아닙니까? 거기에 뿔에 바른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그 신앙 고백을 다시 새롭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피의 언약을 새롭게 한다는 이야기죠. 이런 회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을 오늘 속죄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매일매일 이런 부지중에 모든 죄를 범하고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시는데 이것을 회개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가능하면 내가 이웃에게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면, 어쩌면 하나님 교회 앞에서 혹은 내 이 셀 모임 안에서 내 형제 자매 앞에서 내가 이런 죄를 범했구나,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는 이런 공개적인 자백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속죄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분명히 범죄해놓고 이거 아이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네, 잘못했네 해놓고도 은근슬쩍 넘어가 버린, 아무도 보지 않았으니까.
혹은 뭐 하나님이 용서하시겠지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채 예배하고 들어가면 혹은 기도하면 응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혹은 예배에 들어갈 때 내 마음이 뭔가 평안치 못하고 뭔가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 여러분 그런 느낌 많이 가졌죠? 이건 우리가 속죄제를 제대로 드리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예배하러 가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 내 마음속에 조그만 거리낌도 있으면 성령님께 물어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라면 바로 회개하는 그런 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했을 때도 형제여 자매여 정말 미안하네. 아내에게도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남편에게도 여자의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아 여보 아까 생각해보니까 말을 내가 잘못한 것 같네. 당신 상처받았지. 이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야. 내가 잘못했어. 그런 일이 다음에는 없도록 할게. 이런 태도. 이야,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게 바로 속죄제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정말 깨닫는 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나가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해결되어지고요, 샬롬이 다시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런 속죄제물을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화목제물까지 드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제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다시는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서원제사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화목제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속죄제에서 화목제물까지 드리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지고요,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꼭 적용합시다.